자, 반갑습니다. 슈파티비 슈파파입니다. 저는 오늘 청풍명월의 도시 우리 청주에서 생산되는 고려원 고려주조라는 곳에 와 있어요. 여기가 원막걸리가 유명한 곳인데요. 제가 오늘 여기서 원막걸리를 이제 어떻게 만들어진지 과정도 보고 시음도 해보고 하면서 막걸리 홍보를 좀 해보려는 참입니다. 뭐 캠핑카 유튜버가 뭐 왜 갑자기 막걸리 홍보냐 하실 수 있어요. 작년에 저희가 슈파 페스티벌 이 회를 할 때 고려주조에서 저희에게 원막걸리를 육백 병을 협찬해 주셨죠. 때마침 뭐 좋은 일은 아니었지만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오니까 가는 집집마다 가는 캠핑카마다 다 파전을 굽더라는 거죠. 거기서 원막걸리를 다 맛있게 드시고 홍보 효과가 상당했다고 합니다. 어, 사실은 이제 뭐 은혜 갖는 슈파편에서 고려주조를 저희가 원막걸리 홍보해드리려고 오긴 왔지만 저희가 또 사월 십구일에 슈파 페스티벌 삼 회를 앞두고 있는 만큼 요번엔 또 참여 인원도 많죠. 그래서 제가 막걸리를 조금 더 얻어갈까 하고 <laughs> 뭐 은혜도 갚을 겸 어, 제가 페스티벌 준비도 할 겸 해가지고 고려주조 원막걸리를 홍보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저도 막걸리 제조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들어가서 보시면서 막걸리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 원막걸리가 왜 유명하고 왜 맛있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고려주조입니다. 고려원. 종류가 형 원막걸리만 있는 게 아닌가 봐. 어마어마한데? 와, 종류 엄청나게 많다.
네네네. 뭐라고 제가
아, 나 머리에 쓰는 건 안 쓰고 싶은데.
좀 있으신 분은
여기가 형 아무나 들어가는 데가 아니야. 들어가 보자 형. 우와.
냄새가
오, 약간
내일 아침에 쌀을 찌기 위해서 쌀을 미리 불려놓는 작업하고 있고, 예, 이것도 지금 청주, 청주 인근 지역에서 난 쌀을 가지고
불려놓는 거. 이것도 청주 쌀인가요? 아, 아, 쌀을 불려서 내일 아침에 찐다. 그 다음은요? <laughs>
쌀을 찌고서 이제 여기 옆에 탱크로 다 이- 이송을 합니다. 이송을 하고 나서 여기서 자동으로 개근을 해서 탱크로 넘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이제 키로수를 다 일일이 재다 보면 이제 오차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자동, 예, 자동으로 개근하기 위해서.
정확하게. 기계가 되게 멋있다 형. 제가 예전에 스코틀랜드에 위스키 만드는 데 몇 군데 갔다 왔었는데 거기서 나는 냄새랑 비슷한 냄새가 나. 다 발효를 하나 봐. 여기는 쌀을 쪄서 개근을 해서 다른 데로 넘겨주는 기계.
옛날에 이제 누룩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예.
누룩이요, 예, 알죠, 예.
누룩 대신에 입국이라는 걸 써서 예, 누룩 역할을 하는 입국을 예, 제조하는 곳이고요.
네네.
누룩을 띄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 아, 이게 막걸리만 먹어봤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 처음 보니까 신기하긴 하다.
예.
쌀로 만들어지는구나, 백 퍼센트. 야, 이게 놀라운 경험인데 이게 술 만들어진 과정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옆에 탱크 보시면 이제 작은 게 있고 이제 큰 게 있는데요. 이제 작은 탱크는 이제 예전에 저희가 쓰던 거고, 이제 큰 거는 이제 새롭게 예, 들여와서 지금 보시면 이제 예전 거는 다 오픈형 탱크로 되어 있어요.
우와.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위에 다 막아서 이제 예, 밀폐형으로 해서 만든 거고요.
네네. 밀폐형으로. 불순물 같은 게 들어갈까 봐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이게 불순물 같은 거 들어가는 것도 있고, 오픈되어 있다 보면은 온도 관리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저기는 이제 다 밀폐되어 있고 하니까 이제 온도 관리하기도 더 좋고, 예, 해서 그쵸, 예, 맛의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만든.
아, 일종의 맛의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어, 설비가 대단하구나.
그래서 아까 저쪽에 쌀을 개근을 해서 이 옆에 탱크로 이제 이송, 예, 배관을 통해서 이동이 되는 거고요.
옮겨지고, 예. 자동화로요.
예, 예.
어.
근데 이쪽 탱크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손으로 이렇게 반죽을 한다고 하면은 이 옆에 탱크는 안에 이제 모터, 아예 모터가 달려 있어서 돌면서 예, 자동으로 섞어주고 교반을 해주고요.
기계가. 어. 아, 좋네요. 와, 멋있다. 그러니까 과정을 보면요, 형, 쌀을 씻어서 재우고, 뭐 개근해서 찌고 누룩을 만들고 여기서
막걸리를 이제 발효시키는 과정, 예, 막걸리 발효 과정이고요.
발효 과정이구나. 아, 예, 예.
여기는 이제 막걸리 지금 발효 가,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누룩을 여기 넣어갖고 발효를 시키면 이게 뽀글뽀글 가스가 저절로 올라오는 건가요?
예, 예. 누룩 넣고 이제 밀가루 넣고 쌀 넣고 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뽀글뽀글 하면서 이제 발효가 되고 있는 거죠.
어, 발효가 냄새 좋다. <laughs> 대표님, 여기는 하루에 그럼 막걸리 생산량이 몇 병 정도 나오나요?
한 이만 병 정도 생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막걸리 하루에 이만 병이요?
네네.
와, 대단하다.
그리고 옆에 이제 방금 보신 곳에서 이제 발효가, 발효 과정이 다 끝나면은 이제 이 옆 옮겨와서 제선기라고 하는 건데, 발효된 막걸리가 제선기를 통과해서 이제 옆에 탱크로 옮겨지는 거예요.
예, 예.
제선기가 정확히 뭐냐면은 이제 옛날에 보시면은 막걸리를 이제 천으로 짜잖아요.
예, 예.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짜, 짜갖고 찌꺼기랑 물이랑 분리하는.
짜서 찌꺼기 같은 걸 이제, 예,
아, 사람 손으로 하는 건 하나도 없다, 형. 다 자동화다. 하긴 대량으로 유통을 하려면 맛의 평균이나 뭐 도수나 이런 걸 정확히 맞추려면은 기계로 하는 방법이 제일 정확한 방법이긴 할 것 같아요.
감미라고 해서 이제 맛을 조정을 해서 병입을 하는 과정.
병입을 하는 거예요. 어. 여긴 진짜 아무나 들어가는 데 아니야, 형. 야, 유튜브 하기 잘했다. 와. 이게 시끄러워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거 알거든. 나 제주도에서 우도 땅, 우도 막걸리를 시켰는데 생산지가 가덕이었어. 여기서 만드는 거였네. 의외로 제주도에 판매되는 막걸리가 여기서 만드는 게 되게 많아. 아, 신기하다. 이건 사람들이 봐도 재밌겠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캠핑카 유튜브 하는 슈파티비 슈파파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제 청주에서 고려원이라는 막걸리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유현수라고 합니다.
저는 아까 깜짝 놀란 게 대표님 그러시면 아무래도 이제 전통주니까 나이대가 되게 많으실 줄 알았는데 너무 젊으셔서 깜짝 놀랐어요. 혹시 이 세대 경영이신가요?
예, 아버지가 이제 대전에서부터 이제 막걸리 공장을 하시다가 이천이십 년에 청주에 공장을 지어서 예, 이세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청년 창업에 이 세 경영까지 같이 경험하고 계신 거네요.
네, 그렇죠.
대단하시다. 야, 여기 지금 고려원에서 만드는 술 종류가 좀 많죠.
예, 저희 여기서 만들고 있는 게 이제 맥주 막걸리뿐만이 아니라 이제 거의 맥주 빼고는 다 증류식 소주도 있고 과실주도 있고 과일 소주 같은 것도 있고
또 만나고. 우리가 그동안 잘 먹었던 술이 알고 보니까 고려원인 경우가 많을 수 있겠네요.
부산에서부터 이제 서울까지 다 전국 유통을 하고 있어서 예.
아, 전국으로 유통을.
저희가 작년에 캠 슈퍼 페스티벌 할 때 막걸리를 육백 병이나 지원을 해주셨는데 그때 원막걸리였었어요.
네.
가장 그 타이틀로 자신 있는 브랜드가 원막걸리인가요?
이 원막걸리는 이제 아버지 때부터 하시던 술이어서 예, 아무래도 저희 공장에선 제일 애정이 깊은 술이라고 보시면 예, 대전 지역에서는 제일 잘 나가신다고 보시면
아, brand name이었구나. 어, 많이 판매가 되기도 해요. 그래요? 아, 그리고 여담인데 저희가 사월 십구일 날 <laughs> 저희가 또 페스티벌을 하는데 이번에는 천 명이 넘게 모여요.
<laughs> 아, 네.
남는 막걸리가 있으시다면. <laughs> 아, 나 너무 속보했나봐.
아, 예, 이번에도 예.
아, 이번에도 해주실 겁니까?
예, 지, 예.
네, 홍보에 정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사 브랜드로 갖고 계신 게 원막걸리 말고 또 있나요?
대전 지역에서 원막걸리, 그리고 여기서 나오고 있는 원쌀 막걸리, 청주 지역에서 나가고 있는 가덕 막걸리, 속리산 동동주라고 해서 그 막걸리도 있고요. 예.
어, 하루에 이만 병이면 형, 한 달이면 육십만 병이 생산되는 거네. 저희 이렇게 애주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불철주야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대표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 고려원의 홍보 말씀 한마디.
고객들에게 이제 맛있는 막걸리를 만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품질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자사 제품뿐만 아니라 전통주인 막걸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 말이 멋있다. 야. 자, 어쨌든 고려원 뭐 많은 뭐 그리고 전통주에 대한 홍보까지 아끼지 않아 주셨네요. 대단하십니다. 어, 많은 걸 배우고 가고 많은 걸 보고 갑니다. 어쨌든 사월 십구일 협찬 잊지 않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긴 애주가에게 천국이다요. <laughs> 다술이야. 뭐 그런 말 있잖아. 오늘 먹고 죽자. <laughs> 오늘 먹고 죽자. 이야, 청주 가덕 쌀막걸리도 여기서 만드는 거였네. 대단하다. 이거 막걸리 요새 수출도 한다던데. 어마어마한 물류창고를 갖고 계시고 생각보다 공장 규모가 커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로봇, 와, 저 뭐, 저 기계가 다 쌓아 올려. 야, 매트리스도 저렇게 생산해야 되는데, 아, 역시 젊은 창업가 사장님이 이렇게 경영을 하니까 이런 설비 시스템 자체가 색다르긴 하다. 막걸리가 아까 봤지만 쌀 씻고 소분해서 누룩 만들고 발효하고 이제 마지막에 조미하고 이제 걸러갖고 막걸리가 나온다. 요 정도까지 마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사 먹는 사람 입장에서 뭐 만들어 먹을 게 아니니까. 근데 어쨌든 고려원에서 만든 막걸리가 이렇게 청결하게 잘 유지되면서 잘 만들어지고 있다. 어, 믿고 마실 수 있는 민속주, 전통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자 형, 배고프다. 파전에 막걸리 한잔 하러 갈까요? 술 보니까 땡기네. <laughs>